안녕하세요, 온이에요. 오늘의 조금 베이스캠프는 짠! 여기는 바로 영종도에 있는 미단시티 근린공원이에요. 여기서는 캠핑이 가능한데 취사는 안 되고 먹는 것만 되는 곳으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가 캠핑이 된다 안 된다라는 말이 있어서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다행히 되는 것 같아서 9시부터 6시까지라고 써있거든요. 캠핑 가능 시간이. 근데 자도 될지 안 될지는 몰라서 저는 여기서 차크닉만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지난 편에 이어서 집에 돌아가지 않고 들려본 거거든요. 만약에 여기가 캠핑이 안 되면은 그냥 집에 가려고 했는데 다행히 되는 것 같아서 여기서 조금 베이스 캠프를 찍고 저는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아, 여기 음식 사가지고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조금 베이스캠프 미단시티 근린공원을 돌아볼게요. 일단 캠핑할 수 있는 곳은 저기가 입구예요. 저기서부터 쭉 여기 라인, 주차 라인은 다 캠핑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시면 되고, 화장실은 저기 3호 근린공원 가면 되는데, 여기 뭐가 지어지고 있죠? 리조트래요. 생태공원 있구나. 맞아, 여기 이런 식으로 카메라나 망원경으로 볼 수 있게 돼 있어. 이렇게. 근데 아무것도 없죠. 바람이 오늘 좀 부네요. 그러니까 여기 캠핑 가는 분들이 좀 은근 계시니까 그래서 자도 될 것 같긴 하다. 원래는 9시부터 6시까지 이용 시간이긴 한데 알바끼만 안 하신다면 하루 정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지금 썰물이라 물이 없어.
캠핑존. 쭉쭉 가. 맞아. 여기는 화장실이 이쪽에는 없어서 <clears throat> 여기 화장실이 저쪽으로 가면 3호 근린공원이 있어요. 3호 공원? 그러니까 이게 1, 2, 3, 4, 5 이런 식으로 넘버링이 있는데 여기는 넘버링이 없어요. 그냥 그 3호 근린공원 쳐서 오시면은 이 바닷가 쪽으로 3호로 오셔서 바닷가 쪽으로 더 들어오면은 이쪽이 보여요. 그래서 그렇게 오셔야 하는데 3호 근린공원에 화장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거기까지 걸어가야 한다는 좀 단점이 좀 있어요. 좀 멀긴 해요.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3분 걸렸거든요. 한 5분 정도 <laughs> 걸어가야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게 살짝 단점이긴 한데 어차피 그러니까 잠 자는 거보다는 차크닉 그래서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리가 조금 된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 네, 여기 진짜 차크닉 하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들이 좀 흉물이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차크닉인데 화장실이 좀 멀긴 하지만 여기 근처에는 없나? 화장실. 하고 화장실이 너무 멀다. 여기 <laughs> 화장실 그냥 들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산책로도 있고, 아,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가고 싶지가 않아. 아무튼 저기 이렇게 산책로가 있습니다. 있고, 그리고 화장실, 절로 가야 되는데 심지어 길까지 건너가야 돼. 너무 멀죠?
응, 너무 먼데? 이렇게 멀었나? 차로 왔을 때 금방 온 느낌이었는데. 저기 희미하게 보이는 저쪽 저 캠핑카 있는 데로 가야 되거든요. 저기가 화장실 있는 쪽이에요. 아, 저기 보인다. 응. 아무튼 멀기 때문에 한 5분 넘게 걸리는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을 들고 오시거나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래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바람 겁나 불어. 그러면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서트에 보여드렸다시피 햄버거랑 이걸 사왔어요. 뭐 먹을까 하다가 이 근처에 뭐 살 게 없어서 어제 잤던 거잠포항에서 편의점에서 미리 사다 놨어요. 래로는 냉장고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는 안 데워 먹는 걸 좋아해서. 스테이크 먹으라고 해서 기대하는데 그냥 불고기 맛있겠다. 그냥 편의점 햄버거 맛.
이렇게 먹어봐도 따뜻따뜻. 내가 훨씬 맛있다, 이거보다. 아니, 맛있으니까 아껴 먹었네. 그러니까 캠핑카 좋은 점에 굳이 테이블 안 꺼내도 일단 보면 되니까. 경치도 보고 바람도 안 맞고. 캠크닉. 캠핑카에서 캠크닉. 캠핑카니까 차크닉. 근데 여기서 잠을 자는 사람이 있는지 진짜 궁금하다. 여기서 보는 경치가 어떠냐면요, 이렇게 보여요. 진짜 여기서 사람들이 은근 온다. 은근 좋잖아. 루프 텐트도 펴고, 뭐야, 꼬리 텐트도 펴고, 어닝도 가지고 있네. 레이의 별걸 다 하네. 대단한 사람이다. 레이 저렇게 풀옥으로 하신 분 처음 봤네. 어떻게 하냐면요, 이거요. 완전 풀 세팅. 루프 텐트, 꼬리 텐트, 어닝도 있어, 심지어. 저렇게 레이로 풀 세팅한 차 처음 봐요. 어닝까지 있는 레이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화장실 없는 게 너무 아쉽다. 그거까지 있으면 딱이었는데. 햄버거 끝! <laughs> 살 좀 빠졌죠. 많이는 아니지만. 쑥탕 진짜 장난 아니야. 머핀같이 생겼잖아요. 어? 떡 맛있다. 빵 같아. 떡보다 머핀같이 이렇게 숨구멍이. 진짜 뭘 안 해 먹으니까 먹는 시간이랑 요리 시간이 확 줄어드니까 분량도 확 줄어드네.
잘 먹었습니다. 근데 잘 먹었으니까 뭐 할지 아시죠? 자주 보시는 분들. 네, 그렇듯 쉬어보겠습니다. 치울 것도 별로 없죠? 먹은 걸 치웠는데 아무래도 여기에서 제가 멍 때리려고 했는데 화장실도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이동해 보려고 해요. 화장실 쪽으로 래로를 이동해서 화장실 있는 쪽으로 가서 그쪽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뒹굴뒹굴 하다가 오늘의 조금 베이스캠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일로 좌회전해도 되는데 약간 이렇게 차로 오면 금방 가는데 걸어가면 겁나 오래 걸린단 말이죠. 여기서 좌회전을 하시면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차 끝. 이렇게 저쪽에서 왔잖아요. 이렇게 와서 화장실은 가면 짠! 여기 화장실이거든요. 남자, 여자, 그러니까 여자 이렇게 화장실에 있으니까 이렇게 저기서 걸어 오셔도 괜찮으신 분은 저쪽에서 캠핑 하시고 여기까지 화장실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그러면은 온 김에 뒹굴뒹굴 하다가 가보도록 할게요. 저기 바다 조그맣게 보인다.
이제 가기 직전에 릴스 조금 보고 가려고 하고 있는데 진짜 덕 중에 덕은 양덕. 이렇게 하더니 완전 금손. 처음에 캠핑카인가 했지만 잘랐으니까 캠핑카는 아닌데 미니 캐러반, 애기용 캐러반 미쳤어. 우와, 만들고 싶다. 이런 거만 만들어보고 싶다. 그래, 슬슬 갈 때가 된 것 같아요. 집에. 미단시티 캠핑장, 노지 캠핑장 오셔서 한번 피크닉 하시고 캠핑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조금 멀지만. 그러면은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댓 알도 부탁드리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